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야, 라이브를 키자마자 육천 분이 넘게 들어오시네. 안녕, 안녕. 네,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. 네, 제 집이고. 뿌예 보여요? 이게 더 뿌얘졌네? 야, 좀 어떻지? 까치머리 귀엽다고? 아, 오늘 하루 종일 모자를 쓰고 있었어가지고 사실 지금 머리가 막 눌렸어요. 삐, 삐, 완전 <laughs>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머리가 까치머리에다가 까치집을 많이 지었어요. 많이. 그냥 양해하고 봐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늘 제가 오늘 검객을 보고 왔거든요. 이제 제가 저의 첫 스크린 데뷔작 검객, 어, 정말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시사를 하고 왔는데, 와, 이게 정말 제가 기대하던 것보다도 훨씬 이상으로 너무 영화가 멋지게 나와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. 어, 우선 선배님들이 아, 너무 멋있어요. 보면은 감탄이 나오는 그런 액션의 정말 진수를 보여주는 영화랄까? 진짜 장혁 선배님, 뭐 정만식 선배님, 뭐 그리고 정말 이제 수많은 배우분들이 액션 연기를 소화하셨는데, 아, 정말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정말 너무 즐겁게 볼 수 있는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, 저는 또 이제 겸사복 역으로 어, 열심히 또 열연을 했으니까 예, 저의 모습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음, 와, 세계 각국에서 또 들어와서 인사를 남겨주시네요. Hello. 반가워요. 저 오랜만에 보네. Aku cinta kamu. 음, stay safe. Stay golden. I miss you too. 여러분, 저녁은 먹었어요? 저녁 식사 하셨어요? 저는 시사하고 회사 갔다가 와가지고 아직 안 먹어서 여러분한테 이제 검객 먼저 시사하고 왔다는 거 좀 자랑할 겸 인사할 겸 이렇게 틀고 바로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. 배가 고프네요. 벌써 여덟 시나 된 줄 몰랐네. 아이고, 고고고고. 이게 라이브에 무슨 뭐 필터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. 오. 오.
아. 안해, 안해. 제가 많으니까 행복했어요? 징그럽던데 살짝. 얼굴이 다다다닥 나와가지고. 안 되겠다. 저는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피자 먹을 거예요. 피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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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. 어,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. 오랜만에 이렇게 라이브 켜서 여러분 실시간 반응도 보고 재밌었습니다. 고마워요. 맛있게 먹을게. 오늘의 티엠아이! 딱히 티엠아이라고 할 게 없긴 한데. 오늘의 티엠아이. 음, 진짜 뭐가 티엠아이라고 할 만한 게 없네. 아! 오늘의 티엠아이. 지금 먹는 저녁이 첫 끼다. <laughs> 아, 뭔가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버려가지고. 음, 여러분, 저는 그러면 맛있게 피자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어, 안녕. 멜로디 사랑해. 사랑해. 뿅!